여러분, 아까 거는 망해가지고 그냥 다시 찍을게요. 제가 지금 엄청 추워가지고 지금 빨리 밥 먹고 왔어요. <laughs> 근데 모짜엘 진짜 잘 그렸지 않나요? 여기 뭐 이런 자국도 있긴 한데 구름 위에 목재알님이 올라가 있답니다. 지금 너무 추워가지고 계속 콧물이 나거든요. 자, 사실 포차코는 이게 포차코거든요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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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포차코 다른 애는 선물을 줬어요. 아, 그런데 그래가지고 귀 수술 부작용 때문에 네 됐거든요. 네, 제가 네. 아, 자, 대망 참치를 발견한 고양이 좀비 버섯이 음, 버섯이 하나 있거든요. 한번 보여줄까요? 아, 아니, 나중에 보여줄게요. 양왕양방. 이번 건 진짜 망한 거예요. 알겠죠? 삭제하는지 알려주세요. 댓글 해줄 테니까. 그럼 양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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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링. 안녕히 계세요. 근데 철치코 진짜 귀엽지 않나요? 그럼 진짜 양바.